여보세요? 음, 들, 잘 들리세요? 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음, 아, 왜 계속 쩝대는지 모르겠네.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나도 쩝 좀 하지 마라, 좀. 음, 아니, 아, 또 이러네. 아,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. 넘어갈게요. 넘어갈게요, 그냥. 안녕하십니까. 오늘 그냥 제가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. 아, 아마 저는 아마도 한국을 떠날 것 같네요. 네. 며칠 이내에 한국을 떠납니다. 어디로 가는지는 말씀 못 드립니다. 왜냐면 일루미나티가 쫓아올 테니까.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말씀 못 드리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그거 해봤자 또 노딱일 걸 뻔하기 때문에 영상 대충 만들게요. 근데 대충 만드는데 영상만 대충 만드는 거지 말은 제가 조리 있게 좀 하겠습니다. 어차피 노딱이기 때문에 노딱이고 욕이란 욕도 오지게 들어 먹을 게 뻔하기 때문에 말씀만 드릴게요. 요즘 밖에 나가니까 어이구 씨 장난 아니더만요. 예. 아이고 <laughs> 이거 무슨 국가 재난 맞는 것 같은데요. 어우, 밖에 나가니까 가게란 가게는 막 다 임시 휴업이고, 야, 씨, 다 밖에 나가니까 특히 이 시간에 밖에 나가니까 사람이 없네요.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우리나라가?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. 코로나가 왜 코로나라고 이름이 지어졌고 왜 또 신천지에서 이렇게 난리를 피우는지 저의 그냥 사견입니다. 네, 저의 사견이에요. 예, 아무한테도 주워 들은 것도 없고요. 그냥 제 사견이에요. 아, 이 소리는 그냥 고양이 붕가붕가 하는 소리. 예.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왜 코로나인지 <clears throat> 왜 코로나라고 불리는지 <laughs> 굉장히 쉽습니다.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. 코로나 세 번 외치고 그 다음에 코리아나 한 번 외치고, 아니다, 코로나 세 번 외치고 코리아나 세 번 한번 외쳐보세요. 그러면 왜 코로나가 <laughs> 코로나를 지어졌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예. 왜냐하면 지금 주 타겟은 한국이 됐잖아요. 코로나의 주 타겟이 중국에서 발생해갖고 중국에서 넘어왔는데 한국이 주 타겟이 됐는데, 이제 이거는 일루미나티 관점에서 말씀드릴게요. 이제 진짜 세계 엘리트층 일루미나티가 이 바이러스를 타겟은 한국으로 정했는데 이름을 뭘로 할까? 이렇게 아마 고민을 했을 거예요. <laughs> 아, 난 진짜. 분명히 이렇게 고민했을 거예요. 고민을 했는데 이름을 뭘로 할까? 뭘로 할까? 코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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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리아나, 코리아나, 코로나. 요래 된 거예요. 예. 굉장히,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어요, 얘네들이. 응? 얘네들을 이렇게 지어놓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면서 아마 즐기고 있을 거예요. 예. 예. <laughs> 아, 나. <coughs> 코리아, 코리아, 코리아나, 코리아나, 코로나. 맞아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맞아요. 제가 상상을 좀 해봤거든요. 해봤는데 얘네들이 그렇게 그렇게 우리를 또 우롱하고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예. 전 세계 주 타겟이 지금 코리아잖아요. 코리아인데 바이러스 명이 코로나예요. 근데 우리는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. 예. 우리 일반 사람들은 코로나, 코로나, 맨날 코로나, 코로나 외치지만 이게 우리 코리아에서 이제 어원이 발생된 건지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. 예. 그걸 보면서 아마 비웃고 있을 거예요, 일루미나티들이. 맞지? 내 말 맞지? 내 말이 맞을 거야. 그리고 신천지. 아, 그리고 코로나 19가 또 변종돼가지고 나왔잖아요. 그게 왜 19가 붙는지는 또 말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좀 말씀드리기 좀 부끄러운데, 이거 오로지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인데, 뭐든지 뒤에다가 19를 붙이면 일반 사람들은 큰 관심을 가지게 돼 있어요. 예? 뒤에다가 19를 붙이잖아요. 그럼 특히나 남자들이, 예, 큰 관심을 가지게 돼 있어요. 예, 예. 이 주의를 한 번에 딱 끌 수가 있는 거지. 예. 그 이후에 다른 이유는 없어요. 19 붙인 이유는. 예, 그겁니다. 예. 아마 맞을 거예요. 19라고 이름 붙인 사람은 맞지? 내 말 맞지?
아마 맞을 거야. 그리고 신천지. <clears throat> 신천지는 뭐 일루미나티가 직접적으로 신천지 이만희 회장이 직접 다이렉트로 이제 컨택를 한 게 아니고, 이게 제 생각에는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신천지가 왜 대두됐냐, 왜 신천지에서 빵 터져가지고 이게 뭐 확산이 됐다 이런 말이 나오냐, 이거는 이 세계 일루미나티가 직접 다이렉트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이라기보단 대통령 뒤에 숨어서 진짜 세력들, 대통령 뒤에 있는 진짜 세력들이 아, 이거 정부 책임은 아니고 또 종교 쪽으로 책임을 우리 한번 돌려보자. 응? 이거 우리 책임이 아니고 정부 책임이 아니고 이걸 또 종교로 이제 책임을 떠넘겨야 되겠네. 이렇게 물색하고 있던 와중에 우리 일루미나티님들의 New World Order의 정책에 딱 맞게끔 New World Order, 아, 발음이 죄송합니다. 발음이 좀 힘드네. New World Order, New World Order, 신세계 질서, 이거에 맞게 뭔가 좋은 걸고 넘을 만한 종교가 없을까? 찾아보던 와중에 딱 떠오른 게 이제 신천지. 예. 그래서 신천지가 재수없게 걸려가지고, 예. 신천지 하면 새로운 땅 하늘이잖아요. 예. New World Order에 딱 맞아. 그래서 신천지가 간택이 된 것 같아요. 예. 그거는 이제 일루미나티하고 이 일루미나티들이 코로나를 명명한 거하고는 다르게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힘 있는 세력들이 이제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이 종교를 걸고 넘어지자 이래가지고. 왜냐하면 저번에 세월호 때도 결국에는 우리 정부가 우리 책임 없다. 국민들이 막 정부한테 책임을 묻고 하니까 우리 책임 없고 이 종교 탓이다 이래가지고 그 누구냐, 그 무슨 누구 종교 그 회장 누구냐, 그 백발 노인네 있잖아요. 안경 쓰고. 결국은 종교 탓으로 책임을 돌렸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아요. 그냥 이것도 그냥 코로나 우리 정부 책임 없고 종교로 넘기자 이러다가 찾던 와중에 신천지, 아, 딱 좋네, 딱 좋네, 이름 좋네 이래가지고 그게 이제 대두된 것 뿐이에요.
아, 근데 이거 보고 있으니까 오늘 뉴스를 봤는데 참 딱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. 뉴스 보니까 전부 하얀 옷 입고 방호복이라 해야 되나? 그 하얀 옷이? 방호복 입고 막 소독하고, 그게 한 몇, 10년 전인가? 그 봉준호 감독 괴물이 10년 전에 나왔어요. 그 괴물 영화 보면은 거의 중반 때쯤부터 이제 사람들이 바이러스 해가지고 막 뉴스에 나오고 그러잖아요. 그 처음에 괴물이 나오고 이렇게 뭐가 딸이 괴물이 이제 소녀 납치하고 그런 거였는데 갑자기 바이러스가 이제 나오더라고요. 한국에 막 바이러스 막 퍼지고 외국놈 와가지고 한국에 바이러스 막 퍼지고 막 그게 딱 떠오르더라고요. 그게 그거하고 지금 너무 지금 그게 그 뭐냐 그 전문 용어로 뭐지 영어로 예? 그 뭐냐 그 오버랩인가? 오버랩 되더라고요. 그게 참 공교롭게도 기생충으로 영화도 상도 많이 받고 봉준호 감독이 이걸 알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응? 참, 저는 그때 당시에 괴물 볼 때 이제 바이러스 이제 배두나가 그 TV를 보는데 막 바이러스 한국이 막 바이러스로 이제 막 마스크 끼고 막 방호복 입고 막 소독하고 그런 장면을 보면서 아, 이건 약간 예견 같은데 나중에 한국의 미래 모습을 그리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왜냐면 막 MBC가 아니고 그 영화 안에 테레비에서 뉴스가 나오는데 그거를 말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막 바이러스 이런 게 뉴스에서 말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아, 이거 왠지 예견 같은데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도. 근데 지금 딱 오버랩이 됐어. 그래서 그렇다고요. 예. 아, 어쨌든 저는 좀 얄밉나? 어쨌든 저는 한국을 뭐 어떻게 하다 보니 뜨게 됐습니다. 뜨게 됐고 <clears throat> 앞으로 이제 계획은 있어요. 계획은 있는데 말씀 못 드려요. 영상을 어떻게 올릴 건지 계획은 있는데 말씀드리면 얘네들이 일루미나티 요원들이 대기 타고 있다가 저를 잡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흥미진진한 영상을 찍을 계획은 있습니다. 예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한테 좋은 말 해주시는 분들은 당연히 고마운데 저한테 나쁜 말 해주시는 분들도 더 고마워요. 왜냐면은 오히려 그게 좀 춥네. 객관적으로 아주 정확한 평가이기 때문에 저는 그걸 오히려 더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미 뭐 문제가 뭔지는 알고 있어요. 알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차차 뭐 저는 약간 대기만성형이라서 하다 보면 좀 나아지는 스타일이거든요. 처음부터 잘 못해요. 저는 좀 느려요. 조금 이렇게 이 진도가. 그래가지고 뭐 보실 분은 보시고 아유 도저히 답답해서 못 보겠다 그러면 뭐 구독 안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는 구독자 그 목표 이렇게 많이 잡진 않았어요. 왜냐면 구독자가 10만, 100만 이렇게 되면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저는 부담스러울 뿐만 아니라 제 채널이 없어져요. 그냥 좀 소규모 커뮤니티를 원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구독하기 싫으면 나가시면 돼요. 예. <laughs> 저는 구독자 욕심 없습니다. 예. 조회수 욕심 좀 있어요. 근데 조회수가 약간 뿌듯하더라고요. 약간 보람이 있다 해야 되나? 그런 것 때문에, 성취감 이런 것 때문에. 어차피 노딱이지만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앞으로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발음은 이제 차차 나아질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